닷카드 누가 그렇게 끝까지 쥐어짜서 써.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새 제품 포함 누가 닷카드를 그림 그릴 때 써. 바로 제가 써볼 겁니다. 솔직히 이거 좀 물감이 남는데 아깝잖아요. <laughs> 좀 활용을 많이 해보고 싶고, 그리고 오늘 새로 써볼 제품들은 바로 제가 새로 산 쉬민케 있죠. 어머, 벌써 이거 녹아가지고서는 주변에 있는 물감 묻은 거 봐. 그거랑 그리고 이제 요 새로 산 쿰 브러쉬 요거랑 해가지고서는 같이 써보면서 첫인상 포함 닷카드 끝날 때까지 알차게 쓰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쉬민케의 그 좋다는 얘기는 많이 듣기는 했는데 도대체 얼마나 좋을지도 너무 궁금하고, 발색까지만 해보고 이거를 많이 써보지는 않았잖아요. 아, 여러분 그리고 이 여름에는 물감이 이렇게 녹으니까 조심하세요. <laughs> 일부러 이런 색으로 또 찾아왔거든요. 또 알차게 녹여서 써줘야죠. 궁금하네요. 음. 그때도 제가 이거 예쁘다고 극찬하기는 했었지만 진짜 개나리 색도 아닌 것이 또 황토색 계열도 아닌 것이 좀 오묘한 색깔이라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얼마 못 쓰니까 <laughs> 위쪽에는 조금 더 개나리 색이니까 이런 색들을 조금 더 섞도록 할게요. 음, 예쁘다. 부분적으로 요 색을 칠하는데 어디 한번 섞어볼까요? 아, 이거 되게 붉은색으로 뜨네. 요런 데다 한번 위쪽에다 살짝 써보죠. 색 섞이라고. 음, 어, 요거는 세피아라서 고동색 느낌 많이 나요. 아, 저 종이는 그 뭐야 그거 캐논, 그, 캐논이래. <laughs> 캔손, 캔손 쓰는데 괜찮죠? 이 조합이 되게 괜찮네. 오랫동안 안 말라서 계속 올려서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시 이 색으로 돌아와서 쉬민케는 맑고 투명한데 발색도 아주 예쁘다라는 느낌이 소문을 들었거든요. 근데 어디에도 없는 색들이라서 참 좋아요. 확실히 시넬리에랑도 그렇고 딱 그 회사마다의 그 특징들이 이렇게 달라가지고서는 요 사모으는 재미가 또 있는 것 같네요. 이거는 물을 섞어서 바르니까 훨씬 더 밀키해요. 그쵸? 되게 흰색을 안 섞었는데 흰색을 섞어가지고서는 만든 그런 밀키함? 이런 거 되게 건물 같은 데 쓰면은 예쁘겠어요. 물론 지금도 건물 쓰고 있긴 하지만 쉬민케는 그 기본색이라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만든 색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좀 색이 특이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그 좀 물감을 써보셨으면 알겠지만 그 회사마다 되게 공통적으로 내는 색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서는 사실 막 그렇게 크게 차이를 못 느끼겠고요. 이제는 물론 있긴 있겠지만 이런 다른 색들을 뽑아내는 데에서 이 회사가 얼마나 고른 발림성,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다양한 색감을 뽑아낼 수 있는지 이런 거에서 살짝 차이가 보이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그 이걸 칠할 때 봐도 반고 칠할 때는 굉장히 쨍한 색감이었잖아요. 그래서 요런 차분한 느낌은 거의 안 났단 말이죠. 많이 쓰시는 분들 좀 이해 갈 것 같아요. 색도 살짝 다른데 좀 없는 비범한 <laughs> 색이고 색이 좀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나오면은 또 되게 사모아지고 싶어지잖아요. 이 매니아 만드는 방법도 잘 아는 그런 회사 같고요. 역사가 오래된 그런 회사들 있죠. 이미 잘 만들어가지고서는 매니아층이 좀 있는 그런 회사들 보면요, 색도 되게 다양하게 세밀하게 이거 많은 그 비슷한 군에서도 많은 색을 뽑아내는 것 뿐더러 되게 그 안에서도 색 조합을 잘해가지고서는 이 사람들의 구매욕을 잘 부추기는 것 같더라고요. 왜 모든 색을 다 살려고 그러면 어렵잖아요. 그리고 색을 정말 잘 아는 사람이 아니고서야 그 세분화된 색을 이게 뭐가 좋은 건지 알기도 어렵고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되게 그런 상품을 잘 만들어낸 느낌이라는 거? 섀도우도 낱개 섀도우를 사는 것보다는 차라리 팔레트 구성을 잘 해놓으면은 그걸 믿고 많이 조합을 해서 사는 편이잖아요. 약간 이 물감 회사들도 경력이 좀 오래된 곳들은 그런 조합을 되게 잘한다는 느낌이랄까? 어, 이거 근데 이것도 확실히 이쪽으로 가니까 노란 느낌은 확 죽는다. 그쵸? 근데 이 부분적으로 또 노란색이 필요하니까 시넬리를 쓸게요. 확 노래지네요. 여긴 그러고 확실히 웜해요. 음, 갑자기 이거 쓰니까 색이 노란색의 이 존재감이 되게 강하네. 저 시넬리아랑도 엄청 크게 차이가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거 같이 바르니까 이것만 갑자기 엄청 선명하죠. 물론 물감을 많이 쓴 이유도 있겠지만 전 이게 이렇게까지 존재감이 뛰어날지 몰랐어요. 아, 진짜 이래서 투명하게 발색된다는 얘기가 있구나. 신기하네요. 저는 당연히 없을 줄 알았어요. 그런 차이가 별로. 어, 근데 이 여기 세피아는 다른 것보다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 없이 좀 회색에 가까운 세피아네요. 와, 신기하다. 은근 이게 회사마다 내는 색이 다르네. 여기 있는 데다가 먼저, 와, 아, 내가 이래서 이걸 골랐구나. 맞아, 그랬지. 헉, 색깔 예쁘다. 응, 확실히 다른 회사 세피아랑 색이 달라요. 어떻게 이런 색이 나오지? 음, 진짜 예뻐요. 와, 어, 이거 거의, 이거 그냥 무채색으로 써도 되겠는데? 아, 물론 지금 살짝, 살짝 저거 핑크가 살짝 섞였거든요. 요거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와, 예쁘다. 네, 이 세피아 산 이유가 있었는데 왜 세피아를 샀지 되게 그 사놓고 당황했거든요. 세피아인지 모르고 사서. 아, 이 세피아랑 차이를 보여드려야겠다. 잠시만요. 그래서 어, 이 세붓이랑 한번 써볼까요? 어머, 근데 이것도 물 묻혔을 때 벌써 보니까 완전 쫀득하다. 이 신한에서 나온 세피아.
와, 이것도 쫀득하다. 왜 쓰는지 알겠는데? 쉬민케. 오, 색 예쁘다. 헉, 세상에 색 예쁘네. 윈저앤 뉴튼. 보이세요? 이 세 회사 확연히 다른 거? 윈저앤 뉴튼은 되게 따뜻한 색감이라가지고서는 반다이크 브라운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고요. 제가 알고 있는 세피아는 약간 요 정도에 가깝거든요. 제가 신한을 오래 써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신한에 비해서는 쉬민케는 조금 더 무채색에 가까운 색이고, 보시면은 이 위에 있는 색이 너무 고급스러워요. 제가 이거를 잘 못 펴발라서 그런 걸까요? 되게 고르게 펴지네? 이 기분 탓인가? 물감도 되게 잘 녹아가지고서는 처음에 이렇게 스무스하게 쫙 발리고 난 다음에 쫙 퍼지는 요 고르게 발린 것도 그렇고, 어, 이게 좋은 이유가 있네. 예쁘다. 여러분 쉬민케 세피아 사세요. 이거 되게 예쁘다. 그럼 나머지 부분 한번 빠르게 칠해보도록 할까요? 뭐 이게 안 찍혔네. 아, 나 진짜 황당하다. 이거 보여드리려고 잠깐 켰거든요. 지금 이 붓 그려지는 거 보이시죠? 이 아까 전에도 되게 얇은 면도 되게 잘 칠해졌는데 지금 이런 큰 면을 칠할 때 보면은요, 이렇게 약간 어떤 마카 같은 걸로 칠하는 것처럼 이렇게 모양이 딱 잡혀가지고 돼요. 이게 근데 또 그런 평붓처럼 그 땅땅한 텐션은 아니고 이 모양이 제대로 잡힌다 그럴까? 근데 이게 또 막 힘만 있는 게 아니라 물을 또 싹 머금어가지고서는 이게 되게 부드럽게 발리거든요. 그 틴토레토의 그 쫀득쫀득한 느낌은 아니지만 되게 이 붓도 완전 뭐라 해야지? 사뿐사뿐 쫀득쫀득하게 올라간다고 해야 되나? 음, 되게 신기한 그런 질감의 붓이다. 이거 왜 그렇게 후기가 좋았는지 알겠어요. 이 쿰메모리가 전체적으로 이, 이 제품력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그림을 맞춰봤는데요. 어, 이 확실히 쉬민케가 발색이 약한 건 아닌데 시넬리에 같은 거에 비해서 보니까 확실히 수채화같이 좀 투명한 느낌이 있긴 하더라고요. 비교적 닷카드를 끝까지 쥐어 짜내서 건물도 다 칠해가지고서는 그려보고요. 아, 확실히 보니까요. 여기 있는데 칠한 게 아시다시피 쉬민케잖아요. 근데 여기 있는데 이 노란색 칠한 게 코어거든요. 틴트가 딱 입혀진 듯이 스며들어가지고서는 됐는데 그거에 비해서는 훨씬 더 스미듯이 이렇게 딱 발린 느낌이잖아요. 여기 있는 데가 쉬민케고 여기 있는 데가 시넬리에인데 여기 발린 색이랑 여기 발린 색감이랑도 색이 확실히 다르고 좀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곳들이 물감 색들을 굉장히 세분화해서 잘 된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취향대로 잘 골라서 사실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많이 사실 보는 게 중요하겠죠? 많이 보고 내 취향이 뭔지 알고요. 약간 명예 쿰 브러쉬 <laughs> 뭐야, 직원 되겠어요. 쿰 브러쉬 너무 좋고 둘 다 색을 어느 정도 예상하고 썼는데 특히나 세피아가 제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예쁘게 나와가지고서는 되게 기분 좋게 썼었던 것 같아요. 재밌었을지 모르겠네요. 그러면은 다른 것들도 이제 리뷰할 것들 많잖아요. 그걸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